70분, 라이브 스트리밍에 32분, 그래서 100명 좀 넘게 음. 들어가 계세요. 음 오케이 야, 지금 그영 조금 너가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있다가 내가 들어간다고 해. 지금 네, 지금도 있으니까. 다 방송되고 있습니다. 음, 음. 요거 좀 설치하고 5분에서 10분 정도 네, 노트북으로 좀 이렇게 현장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결되는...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 그 영선 씨가 이거 쭉한 바퀴 구경 한번 시켜줘요. 전체적으로... 아. 어, 아, 네. 그주 과장님, 지금 도노 볼트로 들어와서 보여주고 계시는데 노트북으로 보여주셔야 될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그걸 그걸로 할게요. 잠시만요. 요 근데 되네 지금 현장 생중계되고 있는 곳은 두바이 지텍스인데요 보시면은 키카라고 저희 한국관 부스가 보이고요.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ello. You have t 작한지 l l 0분 u 안 e 시간 e a 요 I expect. I expect. I expect. I expect. I e x p 안 c t I e x p e c 요 지금 보이는 사람들은 다 전시 관계자들이고요. 오늘은 전시 첫날이기 때문에 일반인분들은 11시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4시부터 일반인들이 입장을 시작하고 지금은 전시 관계자들만 있는 부스들 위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현지 인터넷 사정이 좋지 않아서 화질이 굉장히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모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저희가 짐작해 볼수 있겠습니다. Okay, device authentication authorization service. Okay. Tell me about it. We already have open authentication a u t h o r i z a t i o n s e r v i c e y e s i t of a little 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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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b t i f i t a t i of a i t t e a l i t e bit e So is like, uh, let's say this is the device right so we need to authenticate this device right yeah so how it's we like uh, well, we, we we are invent yeah. we are we our invent. own device <laughs> we have a <laughs> uh, one service is verification and the so let's say i have this image. device i come and i check the and then come to our chain, chain, and then create account <laughs> this account is like the first training. 공식 오픈 첫날에는 일반인들은 11시부터 입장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장에서 보이는 사람들은 전부 다 부스 관계자들이고요 조금 있다가 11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4시가 되면 굉장히 많은 인파들로 여기 현장이 가득 차, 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화면이 안 보여요 이줌 네, 미팅으로 좀 화면이 안 보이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네. 접속해 주시면 조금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스트리밍 현재 40명 정도 시청 중이고요. 줌 미팅에 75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I talking so this device, but where we are at the stage of manufacturing. We now manufacturing what is the device in the blockchain? Right uh, device. <laughs> you are in, like, Yeah. Right. 2.0. Yeah. Oh, uh, two point zero. Yeah. 2.0. Yeah. This one? 네 저희 한국 안에 있는 저희 ANX KOREA 부스를 지금 보여주고 계신데요 작년에 봤던 반가운 얼굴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노폰과 도노 볼트 이렇게 설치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열심히 일하는 저희 직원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시는 분들은 저희 도너볼트에서 일하시는 두바이 직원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한국에 계시는 대표님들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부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도노볼트에서 조형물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직 조형물을 설치 중인 것으로 보이네요. 다른 어. 한국관들도 보이고. <laughs> 에서 가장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저희 도노볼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저 멀리 조형물 설치하고 있는 곳까지 저희 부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걸, 이거를 이걸 <목소리> <될까요? 목소리> 영상 편집을 해야 <대들마저> 돼. <목소리> 아니 저기에는 지금 요거 시연하는 게 디스플레이가 돼. 예, 현장에서 회의 중인 저희 직원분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 한정된 화각에서 보여드리기만 했는데도 굉장히 전시장이 크고 넓은 거를 여러분들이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한정된 화각에서 보여드리기만 했는데도 굉장히 전시장이 크고 넓은 거를 여러분들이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쪽에 옆쪽으로 와 보시면은 DPG 저희가 이번에 아그 스택스에 들어가게 된 기술 한번 볼게요를 제공하는 플랫폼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응. DPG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DPG 관련된 기사는 여러분들 네이버나 야 구글에 검색하시면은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TV 이게 타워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건데요. 뒤쪽에 설치하고 있는 조형물이 이 타워 프로토콜을 조형화시켜서 보여주는 아, 거라고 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이렇게 아, 수많은 아, 글로벌 기업들과 아세요. 우리가 연계를 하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오. 앞쪽에서도 사이버 벨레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뭐 모바일. 무슨... 또 많이 보이고 피커인가요? 앞쪽으로 보이는데 게 피커 어, 회사도 어, 있는 어. 것 같고요. 랜 케이블 뭐 전선 회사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국적의 이쪽 회사는 인도 회사 같네요. 인디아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인도도 굉장히 IT로 잘 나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저희 대표님도 인도에서 기술로 경험하는 네. 발표하셨죠. 아, 네. 저희 지금 보시면은 소프트웨어나 기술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아직. 그 행사 첫날이라 일반인 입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다 전시 관계자들이고요. 아직 부스를 조금 더 예쁘게 꾸미고 부스에 설치물을 이렇게 갖다 놓는 모습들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긴 터키 회사인가봐요. 여기는 방어벽 회사네요. 파이어월이라고 돼있네요. 네트워크 회사도 온것 같고요. 굉장히 다양한 국적의 여러 분야의 회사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제 두바이를 가시게 되는 분들은 이 부스들을 가서 현장에서 직접 보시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규모가 큰것 같아요. 네, 현장에 가시면 아시게 될 텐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들어오시는 방문객 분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물론 중요하지만, 같은 계열에서 또는 같은 방향으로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이 지 t e x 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네트워킹을 조금 염두하고 지 t e x 에 다양한 부적을 가지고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킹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네, 현재 한 130분 정도가 줌 미팅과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반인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부스 담당자들이 아, 전시를 준비하는 모습을 음, 보고 계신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이번에 지텍스 출입이 굉장히 좀 강화가 됐어요. 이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걸이만 입으면 출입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얼굴까지도 다 확인을 한다고 하죠. 굉장히 보안에 조금 더 신경 쓴 모습이 작년이나 재작년과 달라진 부분 중 하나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장 인터넷 상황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멈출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온 회사들도 좀 보이고요. 터키 회사는 터키시 소프트웨어라고, 음, 그각 나라에서 만든 소프트웨어들을 소개하고 알리는 자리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게 보면 저희가 DPG를 가지고 간게각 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눈길을 끌만한 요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 보이는 곳은 그 컨퍼런스 장소인데요. 발표와 스피치가 하루에도 몇 번씩 진행이 되곤 합니다. 저희 대표님도 작년에 발표, 재작년에도 발표한 영상이 남아있지요. 올해도 멋진 발표를 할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랜 케이블 같은 걸 판매하는 곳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나 네, 이런 제품들을 선보이는 곳들도 좀 있네요. 이스타 트윈 플랫폼. 네, 이렇게 저희 회사로 왔는데 여러분 익숙하신 분이 보이는데요. 참고로 여러분 지금 보는 보이는 도노라는 네모난 조형물 있잖아요. 저 저희 직원들이 휴지값으로 만든 겁니다. <laughs> 절대 티가 안 나죠? 네 지금 하얀색으로 보이는 게그 3D 프린터로 만든 저희 파워 프로토콜의 조형물이에요. 이 조형물을 통해서 저희가 부스에서 시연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개발자분이랑 조형물 같이 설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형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사이즈가 크네요. 성인 여성보다 키가 큰 거만 보면 한 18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두가이 가시는 분들은 저 조형물까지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저희 직원분들 보이는데요. 전시 첫날이니만큼 옷을 멋지게 입으시고 기다리고 네, 계신 것 같아요. 자, 혹시 현장 준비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혹시 연결이 좀 가능할까요? 어, 대표님, 그 스피커가 마이크가 안 켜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 켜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현장에 계신 스태프분은 저희 대표님 뒤로 쿠디라는 다른 회사가 나오는데 저희 회사 도노볼트나 아니면은 DPG가 나오는 방향으로 좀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저희 부스에서 조형물, 타워 그 프로토콜 조형물 설치하시는 모습 지금 함께 보고 계신데요. 앞쪽에 보면은 저희 핸드폰 케이스였던 도노 그리고 우리 말 모양의 엠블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도노 볼트로 들어오신 거 소리가 안 들리는 거 같거든요 소리 한 번만 지금은 들려요? 네 지금 네, 들립니다 미안해. 아 오케이 지금 시작하자고 아, 오 네, 시작하십시오 자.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우리 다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많이들 아, 많이들 들어오셨어요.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지금은 지금, 지금, 지금 어, 두바이 g T X 우리 도노버트 현장인데. 지금 저희들이 네. 이제 1 1 시부터 시작이어가지고 지금 한참 세팅 중인데 저희들도 지금 뭐라 그러냐 우리가 한참 세팅 마무리 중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올해는 한 6,500개 저희가 들어와가지고 저희들도 여기 좀 뭐냐 본, 본 트레이딩 여기 월트레이딩센터 본 시장이 들어와 있는데 이번에 저희들은 뭐라 그러까 이게 코리아 부스 안에 그떠블해가지 부스 좀 차지해서 왔는데 어, 아, 까 잠시 구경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웃음> 제가. <웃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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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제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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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소리가 조금 뭉개지는데요. 소리를 조금 단정히 하고 가셔야 될것 같아요. 지금은 잘 들려요? 지금 잘 들려요? 네, 지금 잘 들립니다. 혹시 지금 아무 말씀 안 하고 계신 게 맞으실까요? 네, 지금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 현장에 계신 스태프분이 소리 한번 체크해 주세요. 지금, 지금은, 지금은 들려요? 네, 지금 들립니다. 지금? 어, 왜안 들리지, 이렇게? 자, 이... 그리고, 어, 중간에, 아, 내가 계속 얘기할 텐데, 잘안 들리면 얘기를 해 주세요. 네, 지금 알겠습니다 우리 거, 아, 우리 지금 DPG에 신호를 주는데 이걸 조금 가시화 시키기 위해서 우리 조형물들을 만들어서 신호를 주면은 이게 이제 불이 반짝반짝 하는데 지금 아직 설치가 좀덜 끝났으니까 어 내일이라도 한번 더할때좀어좀 어좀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기로 할게요. 자 여기가 우리 이제 포리아관에 저희들 부스입니다. 작년에 비하면은 상당히 작죠. <laughs> 그래서 이번에 오시면 그 잠깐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쭉 한번 들러 보시고 주변에 이제 어떤 그 전시장들 좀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우리 스텝 지금 여기 보이, 보이는 분들이 다 우리 스텝들인데 어, 지금 우리 파은이 어디 갔지? 파은 어디 갔어 파은, 파은, 우리 파은이 인사 한다 아? Hello. Hello, everyone. one second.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How's everything here? Oh, we are at GTEX twenty twenty-four. Anyone here? <laughs> oh, yes, yes, okay. Ah, okay. Hello everyone. Hello, Korea. <웃음> Very <웃음> Very nice hand you. Yes, yes. Yeah. Hello. <laughs> Welcome Hello. Welcome to Digital 2024. Hello. Hello. Yes, yes. yes. Hello. yes, yes say the, other day, the other day. say it again uh, so so. yeah. hello everyone we are at 6 2024 again participating as much here as we, we will be here until the end of the week we'll stay here for five days to make a the event don't know don't phone And our digital platforms. Thank you very much for joining us here today. 마지막 하겠습니다. 감사합 일단 컨퍼런스 준비는 어, 다 완료됐고, 이번 주 중으로 다른 인사에 다시 또 어, 통해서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 <laughs> 자, 그 내용들 잘, 잘 들리세요? 잘 들으세요? 우리가 사연에 뭐, 얘기했던 내용들 좀들리셨어요네잘 들렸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뭐잘 그, 들었으면 소리 한번안 들리세요 여기가 좀 시끄럽고 있었는데? 잘 들었어요? 오케이 그, 그래서 오늘 지금 저희들 11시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첫날이어서 조금 있으면 오픈하면 사람들이 오는데 지금 우리 쪽에 여기 그 찾아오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현장 오신 분들 안내받아가지고 제가 우리 부스 한번 오시는 분들 한번 참석하면 될것 같고 제가 오늘 이번 주 아, 오늘 오시는 분들 좀 기빈들이 좀 있는데 이제 그분들 이다 와서 공간이 좀 작아가지고 여기서 보여드리고, 저기, 다른 쪽에 가가지고, 저차 미팅도 하고 그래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준비 다잘 됐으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제가 한 5일 정도죠. 5일 정도 해가지고 잘 마무리 할 테니까, 우리, 그, 우리 이번에 그 솔라나도 그렇고, 이, 우리, 뭐라 하나이 타이코랑 함께 하는 이프로젝트는 글로벌로 하는 어떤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컨셉은 이 DPG라는, you know, DPG라는, 저기, 우리 디지털, 플랫폼, 그, 거버넌스라는, 이거의 어떤, 첫 단추를 여는, 오늘 시작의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멋지게 오픈할 테니까, 어, 기대들 해주시고, 좀 정리되는 대로 한번 인사를 좀 드릴 테니까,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해야 될것 같아요. 아직 준비, 준비할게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인사하고, 어, 내일이나 한번 다시 좀 정리되면, 제가 여기 현장 준비를 할게요. 지금 여기가 한 10시 정도 되거든요. 한국에가 3시, 4시 정도 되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2시 정도 강의 끝나고 나시면 그, 그때 맞춰가지고 어, 틈틈이 제가 이렇게 야, 뭐냐, 소식을 한번 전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아무튼 모르신 그, 분들은 요, 좀 현장으로 좀 이렇게 뭐라 그러는지 내용 좀 전달을 받으시고 그, 이번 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출발하신 분들 아무튼 조심히 들어오시고 어, 오셔가지고 인사드릴게요. 아무튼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홍 그 여기까지 아니, 지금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내일 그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쭤말고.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니가 니가 어, 좀 마무리 좀 해. 네네 네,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자. 네 이렇게 오늘 생중계가 한 30분 정도 진행이 됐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엔 첫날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신이 없어서 짧게 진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함께해 주신 줌미팅의 90분, 그리고 유튜브 스트리밍의 50분, 그래서 총 140분께는 제가 DNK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 줌미팅이 끝나고 나서 구글폰 꼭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도 유튜브 생중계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X코리아 홍성이었습니다.